시작하겠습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여행친구 오매나예요. 지금 제가 여기 서있는 이곳은 바로 광주이스포츠경기장! 빠밤! 전국 4개 권역에서 참여하는 대학리그 e스포츠 결선이 오늘 right now 열린다고 하는데요. 진짜 빨리 보고 싶어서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그 전에 이 오매나가 광주 e스포츠 경기장을 소개해드릴게요. Follow follow me.
가시죠.
따라와. 우와, 우와 대박. 오, 완전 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대박. 리액션 뭐예요 갑자기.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가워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혹시 저 체험하러 왔는데 여기가 어떤 곳일까요?
여기는 이제 팀 이음사의 이제 비트렉이라는 리듬 게임입니다.
네. 아, 네. 아, 진짜요?
근데 이게 체험이 가능할까요?
에?
<laughs> 손이 좀 짧으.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 안녕, 일로 와. 나 대신 체험해줄래?
오케이.
나의 아바타가 되어주렴. 아, 우리가 그럼 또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른 유저분들이랑 이제 랭킹을 이제 다뤄가지고 이제 랭킹 싸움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오! 오, 좋아. 이건 너무 이지한 거 아니야?
저희가 101까지 간 적 있어요.
101까지 갔어?
네.
아, 틀렸는데? 둘, 셋! 안 돼, 안 돼! HP가 줄어들고 있어! 필살기! 뭐야, 나 졌어요? 뭐, 이런 말하기 좀 쑥스럽지만 제가 게임으로는 광주에서 좀 유명합니다. <laughs> 겜돌이 오매나가 안 오면 섭하죠. 그래서 님 티어가 브론즈? <laughs> 경기도 무료로 볼 수 있고 투어도 있고 이거 완전 9평, W평, 2평 궁 쓰고 전멸로 살아와 보니 실패인 부분 아닙니까? <laughs> 벌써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나중에 따로 투어를 신청해봐야겠어요.
사실 김도원이 이거 지켜내기만 하면 우승이거든요.
맞습니다.
교환 다 해주면은 필드 위의 데미지가 안 되죠.
9데미지거든요.
예.
지금 경기장 안에 들어왔는데요. 진짜 멋있어요. 스크린도 엄청 크고 진짜 TV로만 보던 그 현장에 실제로 있다니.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
녹았어요. 이거 바로 타임.
뒤쪽에서 비비는 구도에서 근데 이거 딜러가 CC 맞았는데요.
근데 아리가 물렸거든요. 이거 괜찮나요? 천천히 따라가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시간 버텼고 와, 좋은 운영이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이거는 아무리 세리 1세트를 가져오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GG.
GG! 트로피까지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매나가 광주 e스포츠 경기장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매나는 아직도 경기 흥분이 가라앉지 않네요. 앞으로도 이곳에서 시민분들도 즐길 수 있는 많은 경기가 열릴 예정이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안녕! 자자자자 자자자 EQ EQ 확짝 실핀각 부분 인정!
오매나 씨, 롤 안 해보셨죠?
에? 어떻게 알았지? 저는 스타크래프트 했는데.